안녕하세요. 오늘은 부처님과 과학의 세 번째 시간으로, 우리가 첫 번째 시간에는 불교와 과학에 대해서 총론적인 입장에서 불교를 과학으로 한번 풀어봤고요. 두 번째 시간에서는 불교의 그 핵심 사상인 연기법, 모든 과학의 법칙, 모든 우주 전체의 법칙이 12연기 안에 녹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 1번, 2번 강좌에서는 총론적인 입장에서 불교와 과학에 대해서 설명을 했고, 오늘은 이제 세부적인 내용으로 들어갑니다. 원자란 무엇인가? 저는 본명이 무영수보이고요. 사단법인 우리선연구원의 원장입니다. 그래서 세부적인 내용의 첫 번째로 원자란 무엇이냐? 전 강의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여러분들 이 개념이 어려운 거는 그냥 넘어가십시오. 계속 얘가 반복해서 나옵니다. 그 다음에 추후 제가 이 강의들을 전부 총정리해서 소개하는 시간이 있을 테니까 이해하는 부분만 이해하시고, 오늘 강의하는 원자에 대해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위키피디아 같은 그 자료들을 한번 보시고 꼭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원자의 구조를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원자는 이 그림에서 보는 것 같이 원자 핵하고 중성자, 양성자, 전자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그림만 머릿속에 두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핵이 있고 전자가 있다. 전자는 핵 주위를 돌고 있다. 근데 이 원자의 크기는 원자핵의 10만 배가 됩니다. 그래서 이 원자가 도는 이 현상은 태양계나 우주에서, 태양계를 예를 들면은 태양 주위를 도는 여러 가지 별이 있습니다. 지구도 이 중에 하나가 돌아갔대죠. 이 주위를 돌고 있죠. 모양이 아주 흡사합니다.
그러니까 양자역학 미시세계에서 원자하고 우주천체에서 진행되는 우주천체의 그 원리 자체도 모양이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 원자가, 이런 원자들이 모여서 분자를 이루어서 비로소 분자가 됨으로써 우리가 모든 물질의 가장 기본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얘기하는 건 이제 원자의 뭡니까? 그 진화론인데, 깊숙한 내용은 얘기 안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공부하는 거는 지금 뭐 이러한 내용을 이해를 해서 우리 불교 공부하는데 접목만 시키면 되지, 우리가 전공으로 공부를 하는 건 아니니까 핵심적인 내용만 정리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거를 이해를 하시면 되는데, 꼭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원자의 구조입니다. 원자의 구조는 말씀드린 대로 원자 핵하고 전자로 이루어져 있는데, 원자핵은 양성자하고 중성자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림이 잘못되는데, 이 전자가 4개면 여기 양성자가 2개가, 4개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빨간 게 여러 개가 있죠. 어떻든 전자 숫자와 똑같은 양성자가 핵에 있습니다. 그래서 핵하고 전자의 구조를 확대해서 보면은 여기에 요 핵이 있고 주위에 전자가 도는데, 이 전자하고 핵하고 사이의 거리는 약 10만 배의 차이가 납니다. 원자의 크기를 10의 마이너스 10m 앵스트롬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원자 핵의 크기는 펨토메타로 계산을 해보면 원자하고 원자핵의 크기가 10만 배 차이가 납니다. 예를 들면은 요 원자 핵의 크기가 바이러스라고 생각하면은 이 전자가 도는 이 원자의 크기, 원자는 축구장의 크기가 됩니다. 다르게 표현하면은 원자 핵이 10cm짜리 공이라고 얘기를 하면은 뭐 야구공 크기 정도 되겠죠. 10cm. 그러면 전자가 도는 이 외곽의 거리는 서울역에서 도곡역의 거리가 됩니다. 약 10km. 그 다음에 이 안에가 모두 빈 공간입니다. 99.9999%가 빈 공간입니다.
그래서 이게 공이죠. 그러니까 실적으로 여기가 이제 뭐 electromagnetic force라고 그래가지고 전자기력이 이 안에 있다고 지금 양자역학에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어떻든 우리가 필요한 건 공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99.95%가 원자의 99.99%가 비어 있다는 것만 우리가 이해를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 비어 있는 것을 공의 개념을 얘기를 하면 우리 색즉시공 공즉시색 아닙니까? 색이라는 건 보이는 모든 물체를 얘기합니다. 이 모든 물체는 원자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빈자리 공간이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원자의 99.99%가 빈 공간이니까 모든 물체는 비어있다는 얘기가 됩니다. 그러면 모든 물체는 원자로 이루어져 있고 원자가 빈 공간이니까, 즉 색이 즉 공이다 말이죠. 색즉시공 공즉시색을 원자가 정확하게 설명을 해주고 있죠. 그래서 여기는 미시세계 얘기고 아주 작은 세계, 작은 크기의 세계고, 그 색은 우리가 얘기할 때 뭐라고 얘기합니까? 가요라는 얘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모든 색은 지수화풍으로 돌아간다고 얘기하죠. 근데 여러분들 지수화풍도 풀어보면은 지하고 수는 원자하고 입자들의 모임입니다. 화풍이라는 건 에너지하고 파장입니다. 우주 전체 모든 물질들은 원자의 집합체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색이 공이며 원자와 파장이다 말이죠. 이 거시세계에서는. 그래서 색즉시공 공즉시색을 아주 명확하게 원자가 설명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원자들이 과연 물질을 어떻게 형성하냐라는 그 과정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원자는 원자고 다른 원자를 끌어당김으로써 분자라는 걸 만드는데, 이 분자가 궁극적으로 그 모든 물질에 물성을 갖는 가장 작은 그러한 그 뭡니까? 구성체입니다. 이게 물인데, 물은 산소 하나하고 수소 두 개가 붙어 있는 원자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아주 간단한 구조죠.
그래서 원자하고 원자가 서로 끌어당겨 가지고 분자를 이룬다 말이죠. 이 분자가 모든 물질을 이루는 그 근본적인 가장 작은 그 물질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원자가 99.9%가 빈 공간이며 이 원자들이 만나서 모든 물질을 이룬단 말이죠. 원자가 어떤 물질을 만나서 어떻게 서로 끌어당겨서 결합을 하냐에 따라 가지고 우주 전체의 모든 물질이 설명이 됩니다. 그래서 얘가 이제 둘이 만나서 이제 원자 결합이라고 얘기를 하고, 명상이나 이런 데서 이제 끌어당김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러한 그 끌어당김이 이제 이온결합, 공유결합, 금속결합, 뭐 여러 가지 분자결합으로 이루어져 가지고 모든 물질이 이루어진다는 것까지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셔야지 색즉시공 공즉시색을 정확하게 이해하시는 게 됩니다. 그래서 이온결합하고 공유결합은 세라믹을 만들고, 금속결합은 금속을 만들고, 이 고분자 결합을 해가지고 이 고분자 플라스틱 종류의 물질들이 형성됩니다. 좀 더 세부적으로 설명을 하면은 유리나 소금이나 얼음이나 이 모든 것이 원자들이 모여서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소금의 예를 들면은 이 나트륨하고 염수하고 나트륨하고 염수하고 모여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트륨하고 염소가 이렇게 규칙적으로 배열이 되어 있습니다. 소금 안에는. 그래서 소금의 1g을 이러한 그 원자하고 분자의 개수로 계산을 하면은 약 100억 조 개의 소금의 분자가 이 소금 0.1g에 들어 있습니다. 소금 0.1g이면 여러분들 김장할 때 쓰이는 커다란 그 소금, 큰 놈이 제가 재보니까 0.1g이 되더라고요. 그 안에 100억 조 개의 소금 분자가 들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다시 우리가 주지해야 될 것은 이러한 염수하고 나트륨이 뭡니까? 빈 공간이죠. 얘들이 99.99%가 빈 공간입니다. 그러니까 그 사실을 여러분들이 사실은 좀 이해하기가 어려운데 이게 과학적으로 증명이 되고 이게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눈에 보이는 모든 물질은 99.99%가 다 비어 있습니다. 부처님이 그 공을 보신 겁니다. 부처님이 우리의 불교의 핵심 사상인 공이라는 게 이렇게 원자로 설명이 됩니다. 예, 이제는 여러분들 이해하기 쉽게 그런 원자가 음식물에는 어떻게 연결이 되냐. 이건 물이죠. 그 다음에 우리가 여기 적혈구입니다. 적혈구의 분자를 계산하면 햄이 되죠. 이 모든 것도 다 이렇게 조직을 세밀하게 분석해 나가면은 모두 이러한 그 원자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단백질의 구조 역시도 다 분석을 해보면 이런 식의 원자들이 다른 원자를 만나서 이루어지고 있는 겁니다. 얘는 이제 DNA가 되죠. DNA 자체도 분석을 해보면 모든 게 다 원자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요즘 유행하고 우리를 괴롭히는 그 바이러스, 박테리아, 코로나, 이 균들도 모두 이러한 식의 모양을 하고 있는데, 얘를 좀 더 상세하게 분석을 하면은 이러한 식의 원자들이 모인 원자들의 집합체입니다. 그러니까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이 기체, 이 바이러스나 박테리아가 공기 속에 있죠. 그러니까 기체, 물, 액체, 모든 고체들이 다 원자로 이루어져 있다는 얘기가 됩니다.
여러분들이 그 사실만 주지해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얘기를 하면은 그럼 너는 원자를 봤냐? 라는 질문을 하죠. 이게 원자를 투과전자 현미경이라는 그 확대기 가지고 본 겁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최초로 1메가 electron volt는 거대 큰 투과전자 현미경인데, 얘를 본 그 실리콘의 그 뭡니까? 원자들입니다. 두 개가 이렇게 아령처럼 모여 있는데, 이 두 개의 원자가 모여 있는 겁니다. 여기에 이제 까만 스팟들이 이게 모두 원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아까 소금에서 얘기했다시피 이런 원자들이 아주 규칙적으로 배열이 되어 있죠. 고체 안에는. 이 현미경이 세계에서 제일 큰 현미경으로 일본의 히타치라는 회사가 H3000이라고 3메가 electron volt. 여기에 3메가 electron volt는 이제 전자빔을 가속화시킬 때 거는 그 전압이 되겠습니다. 세계에서 제일 큰 전자현미경입니다. 한 대. 제가 이거를 2000년 정도에 일본을 갔을 때 구경할 기회를 가졌는데 아마 대한민국에서 처음 봤을 겁니다. 제가 일본에서도 본 사람이 극히 드뭅니다. 보안사항이었기 때문에. 여러분들 여기 보면은 여자 여분이 여기다가 시편을 거는 겁니다. 규모가 어마어마하죠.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뭐를 보냐면 원자를 분석하는 겁니다. 제가 신소재 공학을 공부하면서 이 전자현미경을 많이 써서 여기 이제 하나의 예로 제가 그 연구소에 있을 때 분석한 투과전자현미경 사진인데, 확대해서 보면 여러분들 여기에 조그만 그 점들이 보일 겁니다. 여기 원자입니다. 이게 silicon carbide하고 silicon nitride의 나노 복합재를 제가 분석한 건데, 이러한 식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원자의 세계를 예측한 대표적인 과학자가 리처드 파인만이라는 분이 있습니다. 이 자료는 제가 90년도 초에 나노 재료라는 그 과제가 굉장히 유행인데 그때 아마 제가 한국에서는 제일 처음으로 시작했습니다. 그 나노 재료를 그때부터 발표할 때, 소개할 때 쓰던 그 뭡니까? 그 자료입니다. 그래서 이 리차드 파인만이라는 그 과학자가 아인슈타인 이후에는 가장 그 뭡니까? 업적이 많은 그 천재로 알려져 있죠. 이분이 리차드 파인만이 No Ordinary Genius입니다. 조금 괴짜죠. 그래서 이분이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There's a plenty of room at the bottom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바닥의 세계에 가면 방이 많대요. 즉 뭐냐면 원자, 나노 세계에 가면은 굉장히 많은 할 일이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분이 이 얘기를 함으로써 나노 세계, 원자 세계를 처음으로 언급한 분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분이 얘기한 그 대표적인 얘기는 이야기는 뭐냐면, 지구 문명이 모두 파괴되었을 때 후세를 위해 남길 만한 마지막 한마디가 있다면 뭐라고 얘기를 하겠냐 그랬더니 리처드 파인만이 모든 것은 원자로 이루어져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렇게 오늘 강의를 정리해서 얘기하면은 일체 만물은 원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체 원자조라는 얘기를 제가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즉 원자는 모든 물체를 구성하는 그 물질인데 원자 자체는 어떻습니까? 비어있죠. 99.99%가 공입니다. 공하고 일체 만물을 다 설명할 수 있는 게 원자이기 때문에 우리가 꼭 원자는 이해를 하고 알아야 됩니다. 이게 물질 세계를 얘기한다고 그러면 우리 불교에서 얘기하는 모든 것은 마음이 자아내는 것이라고 얘기를 하죠.
화엄경에서 일체 유심조죠. 그래서 물질에서는 원자, 정신적인 세계에서는 마음이 같이 같은 개념으로 뭔가 통하는 게 있습니다. 원자에서 얘기할 때 핵하고 전자인데, 전자가 하는 일이 우리 마음이 아니라 전자가 하는 일이 뭡니까? 한 생각. 그리고 지금 제가 설명을 하면서 그 내용을 풀고 있습니다. 저 자신도 평생 과학을 했지만 이 불교를 공부하면서 과학성이 굉장히 놀라울 정도로 지금 많이 설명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차후 불교의 과학성은 점점 활발하게 입증이 될 것입니다. 저 역시 그쪽에 공부를 지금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체계적으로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불교의 과학화로 지금 총체적으로 위기에 빠져 있는 불교를 과학화로 친절한 불교를 만들어서 위기를 극복하고 활성화하면은 불교의 세계화는 머지않아 실현될 것이다. 첫 강에서 얘기했지만 아인슈타인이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미래 종교는 불교다. 미래 종교고 그 다음에 과학적인 종교는 불교다라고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시무등등법입니다. 감사합니다.